논산시 부적면 남녀 자율방범대는 9일 부적면 소재 독거노인 가구를 방문해 낡은 장롱과 도배 장판 교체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봉사활동에는 부적면 남녀자율방범대원들과 주민 등이 함께 참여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부적면 남녀 자율방범대는 도배 장판을 교체와 함께 노후된 형광등과 LPG 가스도 지원했으며 향후 싱크대를 교체하기로 약속했습니다.
문의가 들어오면은 뭐 단체 기관장들이 뭐 이제 많겠지만은 오며 가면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그 방범대 회의 때 얘기를 해서 한꺼번에 좋은 시간 맞춰가지고 할 계획이 있습니다.
저희 부적 방범대가 저희 지역에 어려우신 분들 서로 도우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부족하지만 대원들과 함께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한편 부적면 남녀 자율방범대는 수시로 관내 어려운 이웃의 사랑의 연탄 전달, 환경정화 등 봉사활동을 전개하고 있으며 사랑의 재능기부와 나눔 봉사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충청24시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